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리더의 모범, 공동체를 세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희 교회가 이번 주부터 저희가 이제 임직 스쿨을 합니다. 임직 스쿨을 하면서 전에 이제 세워지셨던 피택 되셨던 분들이 이 훈련을 거쳐서 이제 10월 달에 공식적으로 이제 교회 리더들로 임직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임직 스쿨에서 교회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도 배우고 직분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그럼 우리 교회에서 그럼 이 직분자로서 어떤 일들을 감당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사역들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서 어찌 보면 리더로서의 준비를 해나가는 귀한 훈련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힘들고 그리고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면 생겨날수록 더욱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개인의 어떤 역량이라기보다는 어떤 공동체성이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제 개인이 무엇에 어떤 혼자서 무언가를 다 하긴 어렵고 함께 협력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울러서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의 리더십에 대한 부분들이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리더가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성격과 역량이 완전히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시대별로 그래서 리더십이라는 것이 이제 많이 각광을 받죠. 리더로서 리더십을 가지고 잘 이끌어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 시대마다의 리더십들이 있었어요. 카리스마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했던 분들도 있고요. 또 섬기는 리더십 해가지고 잘 돌보고 섬기는 일이 있었고요. 인사를 잘하는 리더십도 있었고요. 역할을 잘 분배하는 리더, 관리형 리더십, 다양한 리더십들이 막 존재를 하는데 그 모든 리더십들 중에서 좋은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면 공통적인 게 몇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좋은 리더, 나쁜 리더를 구분하는 여러 가지 이제 모습들이 나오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리더가 모범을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 이게 좋은 리더와 나쁜 리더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 리더가 책임을 지느냐 아니면 책임을 전가하느냐.
이 차이에 따라서 좋은 리더, 나쁜 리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어떤 특성들이 있냐면은 일단 본인이 솔선수범하고 모범을 보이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자기가 책임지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반면에 나쁜 리더는요, 모범을 보이지 않습니다. 희생, 헌신 안 하려고 하고요. 문제가 생기면 자기 책임 회피하기에 급급한 리더. 그런 리더는 그 공동체를 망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 공동체들이 있을 때 위기 속에서 좋은 리더로서 세워지고 좋은 리더들이 잘 책임감을 갖고 모범을 보일수록 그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어떤 위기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느헤미야 11장까지의 큰 흐름들을 보면은 일단은 바벨론의 포로로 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느헤미야라는 리더를 따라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왔고 여러 주변의 방해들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엇을 건설했냐면 52일 만에 성벽을 건설을 했어요. 성벽을 건설을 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신앙의 공동체성을 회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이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모습이 되자라는 어떤 그런 의욕과 열정과 그런 어떤 분위기가 막 무르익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은 지금 엄청난 부흥이 다시금 시작되고 뜨거움이 있고 뭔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결단을 하고 있는 중요한 시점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시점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개인적인 형편은 매우 열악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기에 필요한 최소한의 요건들이 있죠. 우리가 의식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옷을 최소한 옷은 입어야 되고 먹을 건 먹어야 되고 거주할 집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최소한의 의식주도 필요하지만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옷도 입다 보면은 더 좋은 옷, 멋진 옷, 비싼 옷 입고 싶어지고요. 먹는 것도 그냥 겨우 배고픔만 원하는 게 아니라 좋은 거, 맛있는 거 먹고 싶어지는 거고요. 집도 점점 좋은 곳에 거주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연적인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처했던 문제는 의의 문제, 식의 문제도 있었지만 사실은 거주지에 대한 문제가 제일 컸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거주해야 되는가, 그리고 이 거주지를 어디서 거주할까, 실제 삶을 살아가는 터전이 이 거주지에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거주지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지금 이들이 어디에 있었냐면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에 누가 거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많은 토론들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것이 이게 좋은 것이 아니라 많은 위험과 부담을 감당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예루살렘에 거주할 때 첫 번째로 어떤 위험이 있었냐면 일단 안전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와 암몬 사람들이 주변에 적들이 삥 둘러싸여 진치고 있는 것이 어디냐면은 예루살렘 주변부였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거주하면은 적들이 언제 쳐들어와서 저기를 죽일지도 모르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안전의 보장이 되지 않고 적의 위협이 항상 상주하고 있는 곳이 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거하고 싶겠어요? 아니면은 조금 멀리 떨어져서 적이 없는 곳에 거하고 싶겠어요? 당연히 적이 없는 곳에 거하고 싶은 것이 백성들의 보편적인 마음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코로나에 대한 위협이 오고 그러니까 또 어떻게 거주하는가, 어떻게 만나는가, 안전에 대한 이 위협이 우리에게 매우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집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최소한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곳인데 그 집이 위험한 곳에 있느냐 없느냐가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예루살렘은요, 기반 시설들이 지금 다 무너진 상황이었어요. 7장 4절의 내용을 보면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거주할 때 집이 지어져 있는 게 아니라요, 집이 다 황폐화되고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루살렘에 이제야 거하겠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성전 짓느라 그렇게 성벽 짓느라 고생했는데 이제는 자기 집을 다시 지어야 돼요. 지어져 있는 집에 들어가 사는 게 쉽겠어요? 아니면 집을 다시 짓는 게 쉽겠어요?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은 누가 봐도 더 힘들고 어려운 여건, 집을 직접 지우고 위협이 있는 곳에서 다시 애써서 그 수고를 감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요. 자기가 살 집도 없는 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이 예루살렘은요, 원래 농사를 짓기가 제한되는 땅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나중에 이 구약 성경 통독 이제 그 성경 말씀 학교 그걸 저희가 이제 이번에 훈련에 들으시면은 지리적인 부분들도 이렇게 많이 배우거든요. 근데 이 예루살렘의 지형은 어디 쪽이냐면 산으로 향하는 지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농사를 짓기에 적합한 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산지 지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물도 잘 없어요. 물도 이렇게 다 석회질에서 빠져버리고 살기 좋은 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농사를 짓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먹을 것이 부족하죠. 집도 없죠. 적의 위협이 있죠. 여러분, 누가 이런 곳에 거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루살렘에 거주해서 해야 될 역할이 있는 거예요. 성벽을 지키고 적들의 위협을 알리고, 그곳이 어찌 보면 성전이 초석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것을 가꾸고 보호해야 되는 그 역할을 누군가는 감당해야 되는데 아무도 지려고 하지 않는 그 땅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의논과 이제 문제거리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많은 고민 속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를 보면은 오늘 11장 1절에 보면은 우선 앞장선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1장 1절 상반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네. 일단은 공동체의 리더들이 다 어디로 거주하기로 했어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했습니다. 힘들고 부담되고 어려운 곳을 사실 지도자들이 자기의 안위를 편의를 위해서는 결정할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야, 너부터 들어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일에 자신들이 먼저 솔선수범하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실 그들이라고 꺼려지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누가 봐도 그곳에 가면 고생할 게 뻔하고 애쓰고 수고해야 될 게 뻔하는데 그거 피하고 싶진 않았겠어요? 더군다나 내가 혼자 거주하는 거면 모르는데 집이라는 것은 가족이 함께 거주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면 가족의 안전에 대한 그 부담들 없었겠습니까? 여러 가지 동일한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 대해서 동일한 부담과 걱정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리더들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도전을 받은 가운데 자발적으로 헌신하기로 작정하였다는 거죠. 여러분, 그 이스라엘의 공동체 리더는요, 이 리더라는 자리를 내가 먼저 더 헌신하고 섬겨야 되는 자리다라고 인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리더가 된다는 것은요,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됐어, 내가 더 권력이 많은 사람이 됐어 해서 내가 누릴 거야 라는 자리가 아니라 앞장서서 헌신하고 모범을 보이고 희생해야 되는 것을 섬기는 자리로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리더로 선다는 건요, 권세를 누리고 내가 더 편하고 다스리는 높은 지위에 서는 것이 아니에요. 섬기는 자로서 정말 부름받은 것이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하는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직분의 모범이 되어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누구보다도 위대하시고 크신 분이셨지만 그분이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죠. 네, 여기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예수님께서 가장 어찌 보면은 섬김 받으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그분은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좀 더 수고하시고 헌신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좀 더 수고하고 헌신하고 섬겨서 공동체의 다른 지체들이 조금 더 나은 형편을 누린다면 그것으로 나는 충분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먼저 헌신하는 리더들이 세워져야 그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가 세워질 임직 대상자들께서 정말로 그런 마음으로, 아, 내가 누리고 다스리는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앞장서서 섬기고 헌신하는 자리로 가는 것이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실 때 그것들을 통해서 진짜 공동체의 리더로서 세워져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도 그렇고요, 그런 리더들의 헌신을 통해서 이 헌신들이 있을 때 그 공동체에 어떤 아름다운 선순환이 이루어지는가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스라엘 리더들이 느헤미야와 함께 리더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먼저 작정하고 헌신했죠. 근데 그 헌신을 백성들이 보면서 어떻게 되냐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다른 백성들도 다 자원해가지고 저도 그러면 여기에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자발적인 어찌 보면 섬김의 본이 이루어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먼저 섬기고 아름다운 본을 보여주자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모습을 그대로 따라서 저도 그렇게 섬기겠습니다 라는 자발적인 헌신의 운동들이 그곳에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1장 1절 하반절과 2절까지의 내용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지도자들의 섬김과 헌신을 본 백성들이 너도 나도 예루살렘에 남기로 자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 예루살렘에 둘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자원했던 사람들 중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10분의 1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두고 나머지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배치를 할 정도로 공동체의 대다수가 지금 뭘 한 거예요? 나도 거기 섬기겠습니다 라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찌 보면 아, 이거 억지로 이렇게 시킨 거 아니에요 할 수 있겠지만 2절에 보면은 명확하게 나와 있죠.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그러니까 차마 이제 거기에 자원했지만 뽑히지 못했던 사람들, 10분의 9, 다른 사람들은요, 그 10분의 1에 헌신된 예루살렘에 남아서 고생과 헌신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복을 빌었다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위에서 기도해주고 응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 아닙니까? 리더들은 먼저 앞장서서 헌신하고 그 헌신의 모습을 보고 남은 팔로워들도 우리도 동참하겠습니다 하고 그 분위기가 서로의 아름다움을, 헌신을 끌어주는 것들이 되고 그것을 미처 감당하지 못한 사람들은 헌신한 사람들을 위해서 격려하며 기도해주는 그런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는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서로 책임을 회피하고 네가 져라 십자가 이런 게 아니라 이 십자가 내가 지겠습니다. 격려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끌어주고 그런 공동체가 될 때 그 공동체가 힘이 있고 정말 생명력이 있고 하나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런 공동체를 잘 세워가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중심에 선 자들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것이죠. 이 희생과 헌신이 없으면 공동체가 세워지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교회에서 가장 많이 헌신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가장 먼저는 교역자들입니다. 교역자들이 더 많이 헌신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는 공동체가 사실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교역자들이 너무 편하다 그러면요, 사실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많이 커지는 거예요. 요즘 물론 평신도 리더십을 해서 평신도들이 역할을 많이 분배하고 그렇지만 그 모든 일에서 결국 책임과 헌신은요, 책임들은 다 교역자들이 앞장서서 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교역자가 너무 편해 보인다 그러시면은 질책을 해주셔야 됩니다. 더 헌신하셔야 됩니다. 더 하나님 앞에서 앞장서셔야 됩니다. 그게 교역자도 살리는 길이고 그 교역자의 모습을 보면서 교인들도 아, 맞아, 저렇게 해야지, 은혜 받아서 더 도전하고 헌신하고 아름다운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교역자들이 말씀을 준비하는 일, 기도하는 일, 그리고 영혼을 돌보고 섬기는 일, 헌신과 봉사하는 일에 앞장되고 더 기쁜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교역자들 다음으로는 누가 그렇게 해야겠어요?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직분자들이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거예요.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은 그래서 대접을 받고 섬김을 받고, 하지만 섬기는 분들을 보면서 점차적으로 그 섬김에 동참하게 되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우리가 이제 직분자를 뽑고 그 직분자 장로와 안수집사와 권사를 뽑고 그것들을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잖아요. 코로나도 있었고 오랜만에 한 4, 5년이 넘어서 오랜만에 이제 직분자를 새롭게 뽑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일이 가벼운 일이 아닌 거예요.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 직분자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열심히 섬기고 모범을 보이고 아름다운 리더로서 교회의 기둥과 같은 리더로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를 교회라고도 하고요. 여기를 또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의 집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집이라는 것은 어떤 곳입니까? 아름답고 건강하고 뭔가 이렇게 반듯해지는 공동체여야 되잖아요. 집이 튼튼하게 서 있어야 모든 것이 원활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을 이끌어 가야 되는 중심에 있는 많은 리더십들이 그 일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헌신해야 돼요. 물론 이 헌신은요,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똑같아요. 불편한 거 하기 싫고요, 힘든 거 하기 싫고 다 편하고 안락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집을 잘 가꾸면 궁극적으로 누가 기뻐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세워짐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것을 기대하면서 앞장서는 리더들이 먼저 모범을 보이고 헌신해 갈 때 그곳에서부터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런 것이구나가 잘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리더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모습이 되기를 원하고요. 또 한 가지는 교회 아닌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공동체가 있죠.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리더로 불러주셨습니다. 혹시 가정의 구성원 중에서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먼저 믿은 그분이 리더인 거예요. 그분의 수고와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힘들지만 그 헌신과 모범을 감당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모두가 하나님의 집으로서 아름답게 잘 세워져 가야 되는 것이죠. 앞선 리더들이 잘 헌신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또한 그런 모범들을 함께 잘 팔로우하고 그것이 좋은 분위기가 돼서 교회에 왔을 때 힘이 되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얻고, 아, 이곳에 왔더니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함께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 각자가 그런 리더들로서 아름다운 모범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